야씨, 집도 코앞인 놈이 딱 와가 기다려야 되지. 어?
야, 어제 왔던 친구 또 만났네.
어?
어?
꼭 이거 지각은 아니지만 꼭 가까운 놈들이 늦어.
야, 5분 일찍 왔네.
어? 그 너가 가잖아. 지각이 아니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응?
오늘 또 나타났습니다.
어.
라이딩하러.
춥다 오늘은.
아, 오늘 좀 쌀쌀하네, 아침에.
응.
오늘 아침에 쌀쌀하네. 쌀쌀하다.
어. 쌀쌀이야. 자, 3월 1일 토요일 광복절입니다. 아유 참, 광복절 아니고 3.1절입니다. 아, 3.1절 기념 라이딩. 오늘도 하선생하고 둘이 오늘은 헐팔 한번 돌고 올 예정입니다. 헐팔 돌고 나면 한 68, 70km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안전하고 재밌게 잘 돌고 오겠습니다. 야, 오늘도 화이팅! 참아! 할매. 자, 헐팔 가창댐 코스 들어왔습니다. 아, 이 코스도 오랜만에 오네요. 특히 헐팔은 추워지고 난 다음 처음이네요. 앞팀은 뭐 별로 빠른 사람들은 안 보이다. 아닌가? 어이, 잘 가네. 미안하다, 얕잡아 봐서. <laughs>
개빡쳐. 이제.
저수령이 해고가 얼마 되노?
1600?
1600? 102km인가 그렇잖아.
어?
거리는.
전체가 그렇고 한 100km
그러니까.
내 기 하나 나와 있나, 기야?
미안하다.
아이씨. 죽으면이, 죽었네.
<laughs> 재건이 저거 지금 차 빨리 가라고 아갈 채찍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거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거 저런. 아, 저 녀석 저거 지금 차 피 빨라고. <laughs> 오, 와,
가까이 와가지고.
씨, 완전 니 박을 뻔했어.
와, 살짝 부딪힌 것 같은데, 살짝.
어?
살짝 부딪힌 느낌 나던데, 뒷바퀴에.
와.
근데, 어? 저 편집!
<laughs> 어?
저 편집을 해야 되겠어.
어, 작년 거 넣고. <laughs>
어우.
나오니까 확실히 따뜻해.
따뜻하네, 햇살이. 어우, 매연.
들어가자고.
응.
자, 이런 소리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소리 하면 안 되는데. 자, 세븐일레븐 카페에서 따뜻한 베지밀로 보급을 하고요. 이제 팔조령, 옛길 팔조령인데 몇 킬로 남았노? 한 25km 남았습니다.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완전 운동벙이네. 운동벙. 오케이. 으쌰. 자, 이 복귀길이 이게 맞바람이 좀 심하네요. 자, 이거 대식이, 자전거 타는 대식이 드롭바 잡고 역풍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속은 이게 뭐죠? 떴네. 시속은 거의 뭐 한 47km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갑자기 27km가 바뀌었네.
왜 이러는 걸까요?
27km, 28km 맞바람을 뚫고 가고 있습니다. 뒤에서 피를 빠니까 뭐 그전에. 자, 청도박물관 지나고, 짜자잔. 좀 놀라셨죠? 재미있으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이제 팔조령 뒷길, 뒷팔이죠. 옛길입니다. 여기 대구 청도 간 터널이 개통되고 차량이 다니지 않는 조용한 uphill 트레이닝 하기 좋은 길입니다. 이게 옛길 몇 킬로냐 봅시다. 정상까지 4km, 4.04km, 4km. 지난번처럼 또 입터벌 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한번 촬영 한번 해볼까? 자, 이게 뭐,
아, 저 방송쟁이 실험정신.
아가씨면은 이게 좋은데, 이게 아가씨가 아니라서 이거 하체를 집중적으로 비추면 이게, <laughs> 어쨌거나,
하체만 붙이면 뭐,
하체만 비추면은 아가씨지.
어디를 안 올라오면 돼.
예, 하체만 비추면 아가씨지. 야, 자, 더 낮춰야 되는데, 이게. 아이, 방송 정신. 아, 여기 저, SBS에서 뭐, 안 나오나? 안 들어오나? 열심히 해야 이 또, 잔차나라에서 협찬 좀, 자, 송박 보고 있나? 협찬 좀 부탁합니다. <laughs>
봐야 할 텐데, 보지를 않는데.
누구 송박한테 좀 전해주세요, 이 영상.
보기만 보면 될 텐데. 안 봐, 근데.
송박은 잔차나라 대표입니다. <laughs> 구걸하는 것도 아니고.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어! 아이고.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아, 배불러. 야, 순두부 먹고,
As the hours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57km, 이제 한 10km 남았네요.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야, 커피 한잔하고 갑니다. 온리두 갑니다. 야, 커피 요거 마시고.
마지막으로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
야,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는 조금 차가운데 하선생하고 대식이 둘이서 헐티재 팔조령 헐팔 코스 돌고 왔습니다. 지금 딱 68km 탔네요. 그렇게 신나게 타고 배부르게 먹고 잘 놀다 왔습니다. 오늘 라이딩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라이딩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라이딩 끝!